룰루랄라티비. 친구들 안녕! 룰루랄라티비의 은희은이에요. 오늘은 페어리 쥬쥬 친구의 웨딩 가방의 비밀을 알아볼 거예요. 과연 어떤 비밀이 있는지 지금 바로 웨딩 가방 속으로 go go! 상자를 열어볼까요? 페어리 웨딩 가방, 스티커, 페어리쥬쥬 인형, 계단, 토로소와 드레스, 의자, 가방, 신발, 두 켤레, 부케와 화분, 비밀 열쇠, 스킨 로션, 그리고 빛과 거울이 들어있어요.
랄랄랄랄랄라. Good morning, 페어리 쥬쥬. 우와, 웨딩 드레스다. 아직 안 일어났나? Good morning, 일어나. 아, 잘 잤다. 안녕, good morning 내 친구. 짜잔, 내가 결혼식 웨딩 부케를 만들어 왔어. 어때? 우와, 너무 예쁘다. 고마워, 친구. 응. 빨리 준비해. 결혼식에 늦겠어.
오? 결혼식? 친구들, 오늘 페어리 쥬쥬의 결혼식인가 봐요. 오, 은희은이도 축하해주러 가야지.
어, 잠깐만 기다려. 금방 씻고 내려갈게. 헉, 맞다! 비밀의 열쇠! 뭐라고? 비밀의 열쇠? 어, 우리 집엔 비밀이 있어. 무슨 비밀?
친구들, 페어리 쥬쥬의 비밀이 뭘까요?
내가 황금 계단을 내려가서 알려줄게. 이쪽으로 와봐. 저 열쇠를 꺼내봐. 우와, 이 파란 열쇠 뭐야? 어, 알려줄게. 우리 같이 이 층으로 올라가자.
은희은이가 열어줄까?
응, 고마워.
비밀의 열쇠를 넣고 돌리면 우와! 욕실이 나타났어요!
우와, 마법같이 신기한 집이야. 어서 빨리 준비해. 이러다 결혼식에 늦겠어. 빨리 준비할게. 어때, 내 드레스? 정말 예뻐. 빨리 입어봐. 알겠어. 짠! 어때? 음, 뭔가 빠진 것 같은데? 아, 신발을 안 신어서 그런가 봐. 자, 신발을 신어볼까? 어때? 음, 예쁜데 그래도 뭔가 빠진 것 같은데? 머리에 티아라 왕관을 하면 더 예쁠 것 같아. 아, 맞다, 맞다. 자, 그럼 우리 왕관을 써볼까? 우와, 눈부셔. 친구야, 정말 너무너무 예쁜 공주님 같아. 어서 결혼식장에 가자. 응, 좋아. 축하합니다. 축하합니다. 결혼을 축하, 축하, 축하합니다. 어? 무슨 소리지? 페어리쥬쥬, 결혼식 축하해. 콩순이가 운전해서 결혼식장에 데려다 줄게. 와, 고마워, 콩순아. 우리 이제 빨리 결혼식장으로 가자구. 고고! 와!
친구들, 으니으니도 페어리쥬쥬 결혼식에 축하해주러 갈게요. 안녕! 축하합니다. 축하합니다. 랄랄랄랄라.
결혼식?
좋아요, 구독하기 눌러주세요. 룰루랄라 티비. 룰루랄라 티비.